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건강 MC 김호수입니다. 자, 지난번에 저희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됐던 척추관 협착증 영상에 추가로 여러분들이 댓글이라든지 궁금한 점들을 많이 적어주셨는데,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와 같은 여러분들의 반응에 힘입어서 척추관 협착증 전문가 박세준 교수님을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서울병원 정형외과의 박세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뜨거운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찐 의사, 찐 교수님을 다시 한번 좀 모셔가지고 척추관 협착증 이야기를 더 자세하게 한번 나눠볼 텐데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의 이 비수술적 내용을 살펴봤던 지난 영상에 이어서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함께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아무래도 주위에 이런 환자분들이 수술적 치료를 많이 시행을 받아보셨거나 권유를 받아봤거나 이렇기 때문에 그런 질문들을 많이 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질문들을 잘 추려서 엄선해서 딱 10가지만 준비를 했으니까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교수님 준비되셨죠? 네. 자, 첫 번째 질문 바로 갈게요. 척추관 협착증 수술을 받는데 적절한 시기가 따로 있는 걸까요?
교과서적으로는 수술적 치료는 이제 비수술적 치료, 즉 약이나 주사 등의 치료로 수개월 이상 치료를 했는데도 증상이나 통증이 지속되고 또 일상생활 지장이 많을 때 시행하는 원칙이고요.
네.
아무래도 약이나 주사 혹은 시술 같은 그런 치료들은 좁아진 병변을 직접 넓히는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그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좋아지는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러한 치료로 해결이 안 될 경우에는 결국에는 물리적으로 신경이 좁은 것을 넓혀줘야 하면서 하는 것이 수술적 치료가 되는 것이죠. 수술적 치료의 시기는 상당히 매우 주관적입니다. 즉 통증이나 보행 장애가 일상생활 지장을 주는 정도로 판단하기 때문에 어떤 수술적 치료 단계나 시기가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
예를 들어서 환자분들이 제가 수술로 갈 단계인가 물어보는 많지만 그것은 결국 주관적인 증상에 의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쉬지 않고 10분밖에 걷지 못하는 환자가 있다고 했을 때 어떤 환자는 아, 그래도 이 정도면 견딜만 하다라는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환자는 내가 도저히 이렇게는 생활하는 게 불편해서 못 지내겠다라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쵸.
따라서 약이나 주사를 했음에도 계속 아프다고 무조건 수술하는 것이 아니고 환자 개개인마다 그 증상이 생활하는데 얼마나 불편을 주는지 잘 본인이 판단하셔서 결정하시면 되겠고, 결국 이러한 판단은 의사는 권유를 할 수 있지만 최종적인 판단은 환자분께서 해야 되는 것이죠.
네. 자, 주관적으로 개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바로 갈게요. 자, 그러면 수술을 진단받게 되면 수술은 바로 빨리 받는 게 좋을까요?
사실 이제 병원들을 많이 다니시는데요. 어느 병원 가면 수술 빨리 하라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사실 수술이 빨리 필요한 경우는 다리 힘이 마비가 진행돼서 급격하게 힘이 떨어진 경우 외에는 응급으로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할 필요는 대부분은 없게 되고요. 대부분은 통증이 주증상이기 때문에 약이나 주사 등의 비수술적 치료를 충분히 해보고 그러한 치료를 했는데도 안 될 경우 수술적 치료를 결정하여도 늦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제가 권유드리는 것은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그러한 치료를 해도 크게 무방하다는 생각이 들고, 다만 보행장애가 통증이 매우 심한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신경의 변성으로 인해서 수술 후에 잔존 증상이 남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수술을 만약에 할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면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지나치게 수술을 미루는 것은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명확한 답변 주셨고요. 자, 그럼 다음 질문 바로 가겠습니다. MRI를 봤을 때 어느 정도 진행이 되어 수술을 하는 상태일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술적 치료의 기준은 MRI 소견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보행장애, 통증, 일상생활 불편함 등 환자의 주관적인 증상으로 결정되는 것이지 MRI상 심하다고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국내외에 어느 교과서, 어느 의학서적을 보더라도 MRI에서 심하게 보인다고 수술이 필요하다고 언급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로지 수술의 기준은 통증 정도입니다. 또한 앞서 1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MRI 심한 정도가 반드시 통증의 심한 정도와 비례하지 않기 때문에 수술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MRI 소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인이 느끼는 주관적인 불편감, 생활의 불편감, 그것이 수술을 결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럼 또 다음 질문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척추관 협착증 치료를 위해서 진행하는 수술은 그러면 어떤 수술법으로 진행이 되나요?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것은 이제 척추에서 신경이 눌려서 다리로의 증상이 오는 것이기 때문에 핵심적인 수술의 내용은 눌린 신경을 풀어주는 감압술이라는 것입니다.
네.
감압술은 무엇을 제거하는 거냐면 두꺼워진 인대, 뼈 등 신경을 누르고 있는 부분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거하는 방법은 대개 저희가 뭐 다양한 기구들을 쓰죠. 뭐 현미경도 사용하고 어떤 뭐 전동 드릴 같은 것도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대개는 감압술이 가장 중요하고요. 만약에 수술을 시행할 부위가 마디가 많이 흔들리는 이제 불안정한 경우에는 감압술 후에 그게 더 불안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 나사 고정을 통한 유합술을 시행해야 됩니다. 이러한 척추관 협착증이 허리의 몇 마디에 분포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수술의 종류와 규모, 시간이 다 달라지게 되며 환자마다 척추관 협착증의 형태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수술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일률적으로 얘기하지는 못하겠고요.
네.
왜냐하면 이제 척추관 수술 협착증의 수술의 종류가 뭐 조합수를 따지면 뭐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의료기관에 그 의사 선생님하고 잘 상담을 해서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제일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기 위한 수술과 시술의 차이점은 뭔가요?
이제 수술을 하려고 어떤 분이 입원을 하셨는데 이제 저한테 이제 회진 돌 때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선생님, 제가 내일 수술을 하는 것인가요? 시술을 하신 것인가요?
<laughs> 네.
<laughs> 시술은 일반적으로 주사 치료의 한 형태입니다.
음,
그래서 특수하게 좀 카테터를 넣어서 주사 약을 조금 더 병변에 가깝게 뿌려주는 것이지 그것이 무엇을 넓혀놓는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음,
그래서 시술이라는 거는 좁아진 부위를 넓힐 수 없는 것이고, 좁아진 부위를 넓히고 감압을 시키는 것은 아무리 간단한 수술이라 하더라도 그건 수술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음, 어,
요새 뭐 내시경 수술도 많이 하거든요.
그쵸, 그쵸.
마치 그것이 절개가 적다고 시술로 생각하시지만 안에서는 다 그 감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수술로 다 포함이 되는 것이고요.
음,
결론적으로 수술은 앞서 얘기했듯이 그 방식이 어떻게 됐든지 간에 두꺼워진 인대라든지 뼈를 제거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시술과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다음 질문 통증에 대한 질문인데, 자, 수술을 하게 되면 통증이 어느 정도 좀 좋아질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외래 진료 후에 이제 환자분들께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말씀드릴 때는 수술로서 통증이 좋아질 여지가 있다고 제가 이제 판단할 때입니다.
네네.
수술로서 좁아진 신경길을 풀어주고 불안정한 마디를 고정해서 통증의 소스를 근본적으로 제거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전보다 통증이나 보행 장애가 개선될 가능성을 충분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음,
근본적 치료이기 때문에. 하지만 수술의 종류와 범위가 원체 다양하고 환자의 또 수술 전 상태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게 수술하면 얼마나 좋아질지를 일률적으로 얘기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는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되고요.
음,
정리하자면 수술로서 평균적으로는 통증의 개선을 기대할 수는 있지만 통증이 개선되는 정도는 이제 환자마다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호소하시는 증상이 영상에서 보이는 MRI나 엑스레이의 이상 소견과 일치할 때, 즉 원인과 그 결과가 확실하다고 판단이 될 때 수술을 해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또한 수술 후에도 다양한 정도의 불편감이 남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허리에 이제 나사를 이렇게 심어서 유합술을 여러 마디 시행한 경우에 허리가 아무래도 많이 뻣뻣해지겠죠.
음, 네네. 그렇죠.
그러한 움직임 감소로 인한 묵직한 통증들은 흔히 있을 수 있고요. 또 수술 전에 심한 증상이 오래 지속된 경우에 신경이 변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을 잘 해서 잘 풀어놓아도 다리가 저린 방사통을 좀 지속적으로 호소하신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수술 후에 우리가 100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남는 증상이 어느 정도에 따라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적절하게 추가적인 약물 치료라든가 이런 것들로 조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또 바로 갑니다. 수술 후에 시간이 지나면 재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나요?
환자분들이 이러한 또 두려움도 많이 있습니다.
네.
제가 수술하면 언제 또 재수술을 해야 되나요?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느 한 가지로 정의될 수는 없습니다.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종류와 조합들의 수술들이 있기 때문에 이 수술을 하면 언제 재수술이 꼭 필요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면 수술 후에 다양한 원인들에 의해서 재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은 것도 현실입니다. 허리는 기본적으로 5개의 마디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수술로서 하나의 병변을 치료해 놓아도 수술하지 않는 마디가 또 나빠지면서 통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이죠.
네.
이런 것은 아무래도 유합술을 시행한 후에 시간이 지날수록 그 인접마디의 퇴행성 변화의 빈도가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합술 후에 그 위아래 아랫마디가 문제가 발생해서 수술이 다시 필요한 경우가 한 10년간 봤을 때 한 20% 정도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역시 환자의 나이라든가 또 수술하지 않은 마디의 상태라든가 또 고정된 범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유합술을 만약에 하지 않고 감압술만 했을 경우에 마디가 많이 불안정하지 않아서 나사를 굳이 안 심어도 될 정도의 환자라면은 감압술만 시행하고 증상이 좋아졌다가 나빠지는 경우는 그 감압술 한 마디가 더 안 좋아져서 불안정해질 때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해당 마디를 유합술로 전환해서 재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듯 수술의 방법과 범위를 정하는 것은 현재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앞으로 닥칠 수 있는 문제들까지 고려해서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을 고려하고 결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어려운 과정이며 이것 또한 병원이나 의사마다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입니다.
그쵸.
그래서 전문가 선생님하고 잘 상의해서 적절한 치료를 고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질문 갑니다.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분들도 수술이 가능할까요?
최근에 이제 평균 수명이 예전보다 많이 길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오래 생존해 계신 분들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고령의 연세이면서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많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연세가 많으신 것은 수술이 어떤 종류이건 간에 수술을 결정함에 있어서 의사나 환자 또는 보호자 입장에서 매우 걱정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고령 자체가 수술에 다양한 합병증의 위험을 높일 수 있고 또한 같은 수술이라도 회복 과정을 좀 더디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수술을 못하는 절대적인 나이 기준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
환자의 나이뿐만 아니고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은 기저질환이라든가 또 수술의 규모, 또 환자의 통증이 심한 정도를 종합해서 고려해야 되고요. 한 80세가 넘더라도 예를 들어서 기저질환이 없고 비교적 간단한 수술로 해결될 수 있다면 수술적 치료를 적극적으로 고려해도 될 것 같지만 반대로 60대, 70대이지만 기저질환이 많고 여러 마디 고정이 필요한 큰 수술이라면 나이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듯 환자의 나이라든가 뿐만이 아니고 기저질환, 수술의 규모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꼭 나이 하나만 볼 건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이번에 질문은요. 고정술을 하게 되면 허리가 뻣뻣해져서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는다고 하는데 정말인가요?
맞습니다. 이거 맞고요. 아무래도 움직일 수 있는 마디를 고정을 해놓으니까 허리가 뻣뻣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죠.
다만 이 고정술의 범위에 따라서 그 정도가 천차만별입니다. 대개 한두 마디 정도의 고정술은 허리가 약간 뻣뻣하다고 느껴지는 하지만 우리가 구부리고 피고 하는 일상적인 생활에 큰 불편감을 주는 정도는 아닙니다.
네네.
하지만 세 마디, 네 마디 이상 고정이 되면 허리에 움직이는 대부분의 마디가 이제 고정이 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허리를 굽혀서 하는 일이나 동작은 힘들어집니다.
네.
예를 들어서 쪼그려 앉는 건 안 되고요. 바닥에 앉기도 매우 힘들어집니다. 물론 그것도 환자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시간이 가면서 처음보다는 약간은 부드러워지는 경향은 있지만 최종적으로는 다 회복이 되더라도 좀 이렇게 여러 분절의 이제 고정술을 한 경우는 수술 전에 비해서 불편감이 반드시 생긴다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수술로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이렇게 잃어버리는 부분보다 우리가 크다고 판단될 때 이제 수술을 이제 결정을 하고 시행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술의 결정도 상당히 중요하지만은 특히 여러 마디 고정술을 할 경우에 수술 후에 남은 불편감에 대해서도 상담이 반드시 필요하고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그렇게 고정을 해도 될 정도의 생활이 가능한 것인가를 판단을 하셔야 되겠죠.
네.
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자, 이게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건데, 가는 병원마다 권유하는 치료가 다 다른데 어떤 치료를 도대체 해야 됩니까?
이게 좀 더 이제 환자들 많이 헷갈리게 하는 것입니다.
네.
같은 환자를 보아도 병원의 규모, 동네 병원이라든지 3차 병원이라든지 다르겠죠. 또 병원에서 주로 시행하는 치료들도 다를 것이고 또 의사의 마다의 판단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같은 병을 보더라도 병원마다 다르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 맞고 틀리다는 문제는 아니고요. 의사마다의 지식과 또 철학의 차이로 발생되는 것이고 누가 맞고 틀리다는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따라서 의사의 말을 참고를 하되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본인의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 지장이 있고 다른 치료에 제한이 있다면 수술을 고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을 고민한다면 그 다음으로는 어떻게 수술할지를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권유하는 이제 수술 방식을 얘기를 듣고 최종적으로 그게 내가 받아들여진다면 수술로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제가 덧붙이자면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에 대해서 너무 양극단으로 치우치는 건 되게 안 좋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선생님은 가급적 무조건 수술하지 말라는 경우가 있고요. 또 어떤 선생님은 무조건 수술하는 선생님이 있어요.
무조건 수술. 네.
양극단을 매우 주의해야 되는데 무조건 반드시 이런 말은 상당히 주의해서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기준을 알려주셨고요. 자, 이 10가지 질문은 다 드렸고, 마지막으로 우리 척추관 협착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에게 교수님 당부의 말씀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척추관 협착증은 매우 흔한 질환이고요. 절대 심각한 병은 아닙니다.
네네.
아픈 병이죠. 하지만 이제 통증과 보행장애로 인해서 삶의 질을 떨어뜨리게 되고 결국 내가 해야 할 활동이나 여가, 일을 못하게 함으로써 생활에 불편을 초래합니다.
네.
대개는 통증이 심해도 약이나 주사치료 호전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치료는 우리 병소를 직접 고치지는 못하기 때문에 항상 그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수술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수술의 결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MRI 소견도 아니고 의사의 권유도 아닙니다. 본인의 일상생활의 제약이 얼마나 심하냐로 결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본인만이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지 수술하는 교수나 의사가 100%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수술적 치료가 고민될 때는 이 한마디 질문을 본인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뭘까요?
이 정도면 견딜만 하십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수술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견디지 못하겠다 판단이 드시면 수술을 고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마지막에 좋은 나에게 던지는 질문까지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 교수님과 함께 척추관 협착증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10가지 질문으로 빠르게 빠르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의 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다양한 내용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또 너무 좋은 이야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교수님 또 다음에 또 열화와 같은 성원이 있으면 또 나와주셔야 됩니다. 네. <laughs> 자, 삼성서울병원 이 구독자 여러분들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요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잘 반영해서 또 컨텐츠 만들 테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그러면 인사를 드릴게요. 삼성서울병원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가 함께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건강 인사이드!
인사이드.